고린도 후서 3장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으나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무사람이 알고 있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오 오직 살아 계신 하나 님의 영 으로 쓴것 이며, 또 돌판 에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 판에쓴것 이라. 우 리가 그리스 도로 말미암 아 하나님 을 향하 여, 이같은확 신이 있 으니, 우 리가 무슨 일 이든지 우리 에게서 난것 같이 스스로 만 족할 것이 아니 니, 우 리의 만족 은 오직 하나님 으로부터 나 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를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조문으로 하지 아니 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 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은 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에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 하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죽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봄에 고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아 이이라